아, 아, 으, 으, 어, 아, 맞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리나예요. 아, 진짜. 아, 진짜. 에이, 동생, 동생이 그럴 리가 있어? 아, 동생이 이럴 리가 없겠지. 아, 아. <coughs> 확인해봐야겠다. 거짓말이야, 혼나야지. 아, 아이, 아이, 내 컴퓨터. 으쌰. 헐, 진짜였잖아. 하하. 왜 다이아몬드 실제로 캣소리야. 다이아몬드를 캤대, 동생이. 냥냥냥. 나 좋은 방법을 실험, 실험해봐야겠다. 일단은 동생이 다이아몬드를 자, 운이 좋다는 걸 우리 좋은 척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다이아몬드를 먹으면 죽는다. 그런, 그런 걸 만드는 수밖에 없구만. 일단 command도 어 좋았어. 일단은 한번 검색해보자. 음, 한번 검색해보면 좋겠어. 어, 드디어 내가, 내가, 내가 시, 실험 모드에 왔군. 여기는 내가 스토너를 이제 소환했지만, 이제는 다이아몬드를 먹으며 죽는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일단은 먼저 command를 소환할게요. 으쌰. 음, 샤, 하이. 그리고 다음에, 어? 짠. 기부, 에피, N U N. 아, 잠깐만, 이거, 는, command, 잠깐만, 이거 아닌가? 음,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닌가 보네, 이거. 짠! 이거 맞다. 오케이. 음, 네스팅, command, 아, 이거 각성하기가 매우 어렵구만. 잠깐만. 그, 헬로, 블럭. 아, 이거 아닌데? 헬. 아, 오, 씨케이야. 씨케이. 씨케이. 짠! <laughs> 드디어 command block을 얻었다. 자, 어, 이거 반복, 반복 command block 맞네. 여자 반복은 조건부하고 항상 사용. 네? 어, 항상 사용. 그 다음에, 어, 어, 음, 일단은, 클리, clear, clear, J I N, G A, 잠깐만, 내가 아니지, I N, 어, B A, C, B A, T, G I A. 아, 맞아. 저는 다이아몬드가 좋습니다. 다이아몬드. <laughs> 동생 꿈에도 볼걸. 어, 좋아, 좋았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일단은 체인을 해야겠다. 체인. 체인 조건부 상성사용. 어, 환상사용. 여기는 E, F, F, E, C, T, 음, J, I, N, 음, G, A, P, 음, I, N, S, T, E, 아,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아니, 아, A, N, T, 음, N, T, 트로모트, 자, 아, 잠깐만. 자, A, L, 자, 이렇게 해주고, 다음은, 됐어. 다음은, 끼, 끼, 김, 아, 잠깐만. 아니지. 헤이. 잠깐만, 게임, 게임, 룰, 게임, 룰. 잠깐만, 안 돼. 게임, 게임, 룰, 게임, 커맨, 커맨드, C, K, K, 잠깐만, K, O, U, T, P, U, T인가? 어, 오케이. 맞고. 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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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난 이제 동생, 너 이제 끝났다, 이제. 다이아몬드 쳐낼게요, 다이아. 다이아몬드를 하면 죽습니다. 어, 한번 실험해봐야지. 이제 됐다. 이제 된다. 아이, 잠깐만. 여기다가 다이아몬드를 쭉 두고, 그 다음에 애가 서바이벌 한 다음에, <laughs> 아, 서바이벌 한 다음에, 이걸 막으면, 어? 왜 안 되지? 잠깐만. 이거, 이거 맞는데? 어, 이거 맞는데? 잠깐만요.
이상하다, 이거? 잠깐만, 이상하네, 이거? 이거 맞잖아요. 아, 이거 크리에이티브 해구나. 아, 이거 맞는데 이거 왜 틀렸지? 이상하네. 음, 기다려봐. J, J. 이거 체인이 틀렸나? 어, G, E, L 맞는데. 음. 아이고, 이거 맞는데. 이거 다이아몬드 먹으면 확실하게 죽는데. 안 돼! 안 돼! 난 이제. 난 이제 결국 동생의, 동생의 복수, 복수 실패했다. 뿅!